솔직히 제가 굉장히 실례지만 예.
예.
몰랐어요. 저는 소향이라는 가수의 그 이름을 듣고도.
예.
네, Contemporary Christian Music이라는 그런 <laughs> 네, 네.
가스펠이요. 가스펠.
예, 씨씨엠만 하고 있었다가 사실은 나가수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첫 번째 발자국을 아.
네.
찍은 곳이에요.
씨씨엠에 몸담고 계시던 곳에서 계속 담는 게 좋아요.
어, 벌써 견제하시는 거예요?
저희들도 한번 겪어보시고 얼마나 끈질긴 애들인지.
네.
어, 정엽 씨는 춤 잘 봤어요. 지금도 그 여운이 남는 게 계속 이게 어, 쫙 걸리고 있네요. 무대에서부터 계속 이렇게 이러고 이렇게 오시더니 여기서까지. 춤 계속 볼 수 있는 거예요, 저희가?
상위권 간다면 계속 또 뭔가 준비해 볼 텐데 하위권 가면 다시는 추지 않으려고.
예. 너희들이 상을 주면 내가 추고 한을 주면 주지 않겠다.
더한 것도 할 수 있어요.
준아 이리 와.
어, 홍철 씨 아프셨대요. 뭐라도 해주세요.
뭐요?
전화번호 이렇게 교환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아마 누나 아프지 마세요.
아, 예, 예.
뭐 위로의 말은 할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예.
아, 나가수에서 러브라인이 또 생기네요. 예능 프로가 확실하긴 하네. 아, 근데 누나 오늘 무대 정말 멋졌어요. 처음에.
예, 예, 예.
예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예, 결혼.
아직 비혼이시기 때문에 지금.
김건모 씨 저 노래 하실 때도 외국인들 막 여자분들 예, 예쁘시고 그런 분들 막 울고 난리 났어요.
다 따라하시고.
예.
어, 진짜?
예.
다 따라하시고.
그럼 저한테도 이제 어, 결혼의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.
예. 아, 국제 결혼이요?
국제 결혼 이제.
오, 이제 방법이 없어요. 국제 결혼밖에.
예, 국제 결혼밖에.
예, 예.
어, 한영애 씨가 지금 아이디어 내셨어요.
뭐라고요?
우리 다 같이 한번 지목을 해보자고.
아,
오늘의 일 위는 딱!
오,
오, 역시 시원하신데요?
요거 괜찮다, 요거
네.
하자, 하자.
정말 숨김없이.
일 등을 맞춰라.
하나, 둘, 셋! 오!
오늘 일 등은 한영애 씨.
야, 지금 이 안에서 저희의 이 결과는 한영애 씨로 딱 좁혀졌어요.
예.
아, 현실로 이루어지면은 참 좋겠다. 저희 엄마하고 큰어머니가 잠을 잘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서.
아, 이게 좀 하위권 하시면 좀 마음이 아프시니까 걱정 많이 하셨군요.
잠을 못 주무신대.
오.
지금 막 외국인 평가단 출구조사 결과.
오, 예.
오.
Who did you impress to you?
Number one. Nothing but a hound dog.
So Hyang, fantastic, and I loved it.
외국인 평가단 오십이 대 출구 조사를 발표하겠습니다. 일 위는 소향 씨고요. 이 위는 김건모, 김연우 씨, 사 위도 공동이네요. 박상민, 정엽 씨가 차지했습니다. 마지막 육 위는 한영애 씨로 조사가 됐습니다.
어디까지나 외국인.
아, 그럼요. 소수의 외국인이고.
예.
엄마, 큰엄마, 죄송해요.
아니, 아니, 아직 아니에요.
더 열심히 할게요.
전혀 몰라요. 저희끼리 또 예, 내부적으로 우리 한영애 씨가 지금 일 위예요.
예.
저도 사실 좀 치사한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얼마 전에 무릎 연골 수술하셨어요.
아이고.
절하시느라고.
아이고. 아들 잘 되라고?
예, 예.
진짜 치사하네요.
아니, 그렇게-
그러니까.
아니, 저도 얘기해요. 저, 전 가족들이 다 지금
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?
어떻게 하고?
열심히 자, 자기 할 일 하고 계신 거예요?
테니스 치시고 자전거 타시고.
어, 박상민 씨 흐뭇해 하시는데요. 연골이, 연골이 이겼다.
연골의 승리입니까?
네.
저희가 저 돈 모아서 글루코사민 좀 사드리겠습니다. 실제 어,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잠시 후에 예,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